여러분, 혹시 하루에 몇 번이나 사람이나 사물에 이름표를 붙이세요? 저 사람 촌스럽다, 이거 예쁘다, 별로다 저도 모르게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러고 살았는데요. 근데 어느 날 깨달았어요. 그 이름표를 떼어내니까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더라고요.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. 딱 오 분만 저랑 같이 산책하듯이 걸어보시겠어요? 여기 제가 자주 오는 카페예요. 창밖으로 사람들 지나가는 걸 보면서 커피 한 모금 마시고 있으면 마음이 좀 차분해지거든요. 그러다 어느 날 옆 테이블에서 이런 대화가 들려왔어요.
저기 저 사람 봐. 옷이 왜 저렇게 촌스럽지? 별로야.
어라? 난 저 스타일 되게 멋지다고 생각했는데.
그냥 지나칠 법한 말이었는데 그 순간 머리가 팅 하더라고요. 같은 사람을 보고 누군가는 비웃고 누군가는 감탄하는 거예요. 근데 그 옷 입은 사람은 그냥 거기 서 있을 뿐인데 내가 붙인 이름이 그 사람을 다 가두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사실 저도 예전에 똑같았어요. 길에서 누군가 이상한 행동하면 쟤 왜 저러지? 하면서 눈초리 주고 마음속으로 딱 이름표 붙였죠. 짜증나는 사람, 이상한 사람. 근데 어느 날 우연히 그 사람 눈빛을 봤어요. 그 눈빛엔 그냥 살아가는 이야기가 담겨 있더라고요. 이름도 판단도 없이요. 그때 가슴이 살짝 쿡 하고 찔렸어요. 내가 붙인 이름이 그 사람 전부를 말해줄 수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. 여러분도 그런 적 없으세요? 누군가를 보고 순간적으로 판단했다가 나중에 아, 내가 너무 성급했나 싶었던 순간요. 또 이런 일도 있었어요. 공원에서 조그만 강아지 한 마리 봤는데 털 짧고 귀 쫑긋한 게 귀여워서 저도 모르게 아, 귀여워 했거든요. 근데 옆에 친구가 뭐야, 너무 작아서 강아지 같지도 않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봤어요. 그 녀석은 그냥 꼬리 흔들며 뛰어다니고 있었어요. 우리가 귀엽다, 별로다 떠들든 말든 자기 모습 그대로였죠. 그때 마음이 따뜻해지면서도 한편으론 좀 먹먹해졌어요. 이 작은 강아지가 저한테 뭔가를 가르쳐준 느낌이었거든요. 너는 그냥 너로 충분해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요. 그러니까 이름표를 내려놓으면 세상이 좀 부드러워져요. 촌스럽다, 멋지다 같은 말들이 없어지면 그냥 그 사람, 그 순간이 눈에 들어오거든요. 저는 그게 진짜 소중하다고 느껴요. 물론 생각은 자꾸 떠오르죠. 사람이다 보니까 저건 좀 별로다 싶을 때도 있고요. 근데 그 생각에 갇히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려고 해보는 거예요. 그런 마음이 좀 더 가벼워지더라고요.
여러분은 어때요? 하루 종일 이름표 붙이느라 바빠서 정작 중요한 걸 놓친 적 없으신가요? 저는 요즘 이렇게 연습 중이에요. 사람이나 사물을 볼 때 잠깐 멈춰서 이름 짓지 말자 하고 그냥 느껴보는 거요. 그러다 보면 가끔 작은 기적이 일어나요. 예를 들어 늘 무표정하다고 생각했던 옆집 아저씨가 어느 날 고양이한테 밥 주는 걸 봤는데 그 모습이 왜 그렇게 따뜻해 보이던지 이름표를 떼니까 그 사람의 이야기가 보이더라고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실래요? 딱 하루만 주변에 이름 짓는 걸 멈춰보고 어떤 느낌인지 느껴보는 거예요. 여기까지 같이 걸어와 주셔서 정말 고맙고요. 오늘 여러분도 딱 한 번만 해보세요. 주변 사람이나 사물에 이름 짓는 걸 멈추고 그냥 바라봐 보세요. 어떤 느낌인지, 그 뒤에 남는 따뜻함이 있는지 저한테 살짝 귀띔해 주시면 더 좋고요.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